다음 주에 비 소식이 있다. 그 전에 벚꽃 막차 타려고 나왔다. 벚꽃은 근 삼 년 만에 보러 가는 것 같다. 물론 나 혼자다. 뭐 아무렇지도 않다. 서울에는 여의도, 석촌호수, 중랑천 뭐 여러 벚꽃 명소들이 있지만 그중 오늘은 성내천 자전거길을 가려고 한다. 검색해보니 서울시에서 작성한 글에 따르면 성내천 자전거 도로는 오 점 삼 킬로미터로 연인이나 자녀와 함께 가볍게 즐기기 좋은 코스라고 한다. 씨발, 연인이나 자녀? 그 어디에도 해당이 안 되지만 한번 가보기로 했다. 집에서부터 대략 삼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기 때문에 운동 삼아 가기에 좋다.
바람 미쳤다. 왜 이래? 앞으로 나가는 게 힘들다. 앞으로 나가는 게.
근데 바람이 불어도 너무 분다.
야, 벚꽃 보러 가는 길이 이렇게 험난할 줄이야. 오, 바람 좀 그쳤다. 아니네.
계속 불어대는 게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정신 나갈 것 같다.
저번에 속초 가려다가 못 가서 춘천 갔던 이후로 자전거를 이제 조금씩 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하루, 와!
말문이 막힐 정도다.
아, 모르겠다, 씨. <laughs> 쟤도 힘든가 보다.
근래에 맞았던 역풍 중에 가장 강한 것 같다.
오, 벚꽃. 야, 벚꽃 날리는 거 예쁘다.
역풍 때문에 좀 힘들어서 그렇지 사실 날씨는 기가 막히다.
진짜 어디 놀러 가기 좋은 날씨긴 하다. 너무 따뜻해서.
아직 사월 초인데 벌써부터 이렇게 더우면 올여름은 어떡하나 싶긴 하지만 그 사실을 잊을 정도로 화창했다. 그래서 어디 놀러가기 좋은 날씨라고 딱 생각했는데 역시나 이미 다 와있다.
재밌겠다.
잠실 철교 지나서부터 성내천 자전거길의 시작이다.
여기구나.
여기였어. 야, 다 사진 찍고 난리도 아니네. 아이고, 여기 좀 위험하게 앉아있다.
사실 나는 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졸업식 같은 무슨 행사 같은 게 있을 때도 꽃다발은 절대 사오지 말라고 하는 편인데 과장 좀 보태서 내게는 이렇게 보인다.
혼자 와서 그런가? 다 사진 찍느라고 주위를 안 둘러봐가지고 자전거 타기 좋은 곳은 아니다. 사람이 많이 몰려서. 근데 뭐 천천히 타면 괜찮기도 하고.
이렇게 일 차 벚꽃길이 끝이 나면 성내교를 지나 올림픽공원을 따라 이 차 벚꽃길이 펼쳐진다.
복잡하다, 복잡해.
아, 사람 정말 많다.
와, 장난 아니다 여기는. <laughs> 와, 어이구, 어이구, 여기는
가끔 사람 구경하고 싶을 때가 있는데 정말 이날 사람 구경 양껏 했다.
<laughs> 지금 자전거 차임벨 소리 막 들리고 난리도 아니다. 여기는 끌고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와, 진짜 많네, 진짜 많아. 아, 사람이 치이네. 어이구, 야, 여기 내려야겠다. 여기는 도저히 끌고 갈 수가 없어요.
차라리 벚꽃 필 때만큼은 모두 자전거에서 내리도록 하는 게 어떨까 싶기도 하다. 오랜만에 찾은 올림픽공원 둘러볼까? 귀찮다. 아, 올림픽공원 다 봤다. 잠시 쉬면서 콜라를 마신다. 한 모금 딱 마시니 바로 질려버린다. 캔으로 살걸. 아까우니 다 마시고 바로 출발.
야, 근데 미치긴 했다, 벚꽃이.
확실히 사진 찍기 참 좋은 배경이다.
그래도 사진 하나 찍어야 되나? 여기까지 왔는데?
나도 내려서 썸네일이나 찍어볼까 했지만 그러지 않았다. 귀찮기도 하고 이 수많은 사람들 틈에서 혼자 구도 잡고 사진 찍는 게 꽤나 번거로워 보였다. 이래서 연인이나 가족과 함께 즐기기 좋은 곳이라고 했나 보다.
그러고 보니 나만 혼자인 것 같기도. 혼자서 즐기기엔 쉽지 않다. 물론 난 괜찮다. 진짜 괜찮다. 진짜다. 진짠데. 진짜요?
야, 이제 돌아갈 때는 역풍 아니겠지? 아까 바람 다 맞으면서 왔는데 집에는 좀 빨리 가보자. 솔직히 아까 집에서 나올 때는 저기 올림픽공원에서 그냥 지하철 타고 집 가야겠다 라고 생각하고 나왔는데 막상 타러 나오니까 재밌기도 하고 컨디션이 점점 올라오는 게 느껴져요. 뭐 집에 가면 퍼질 순 있겠는데 어찌됐든 집만 가면 되니까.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또 나중에 장거리 여행을 또 하려면 미리미리 체력을 올려놔야겠죠.
돌아갈 때 되니까 슬슬 다리가 무거워진다. 그래도 옛날에는 정말 잘 타시는 분 빼고는 웬만해선 추월 안 당했던 것 같은데 이제는 그냥
멋집니다. 로드 지나가세요.
이런다.
갑시다. 금방 왔네? 갑시다. 그래, 이제 중랑천 가면 다시 아, 순풍일 거야. 응? 그렇다고 말해줘. 제발. 지금은 바람이 아예 없네. 좋다. 차라리 없는 것도 괜찮아. 갑니다요. 아, 여기 뭐가 생겼네? 여기 편의점 생겼네? 좋다.
나중에 한번 이용해봐야겠다.
용비교 편의점. 좋습니다. 바람이 안 붑니다. 여기도 벚꽃 있네. 좋습니다. 슬슬 허벅지가 아픕니다. 야, 진짜 어, 저분 허벅지 멋있다. 저도 저렇게 만들고 싶습니다. 와, 여기 예쁘다, 길. 벚꽃이 많습니다. 나랑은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집 가서 샤워하고 싶습니다. 아이고, 운동 부족입니다. 운동 부족.
자전거 타러 나올 때마다 항상 그래 운동해야지 해야지 하는데 정작 그냥 돼지 돼지다. 분명 올해 초부터 매일 운동하는 것을 목표로 시작을 하긴 했는데 시작하기까지 두 달이 걸렸고 지금은 안 한 지 한 달이 다 돼간다. 하, 이 미칠 듯한 나태함이 밉다.
오케이, 십 킬로미터도 안 남았습니다. 슬슬 배가 고픕니다.
야, 이렇게 타고 또 돼지처럼 먹겠지?
맞다. 잘 처먹더라. 어쨌든 오랜만에 구경 제대로 했다. 벚꽃 구경을 한 건지 사람 구경을 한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고생했다.